송하윤의 학교 폭력 및 전학 의혹을 둘러싼 주장이 엇갈리면서 논란이 심화되고 있다. 여배우 송하윤의 학교 폭력 전력과 그녀가 고등학교 시절 강제 전학을 당했는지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다. 여배우와 원래 고소인인 오 사이에서 상충되는 주장이 나오고 있다. 오 씨는 지난 7일 온라인 커뮤니티에 저는 송하윤 학교 폭력 피해자입니다라는 제목의 세 번째 공식 입장을 올렸습니다. 오 씨는 송 씨 측이 악의적인 언론 수사를 통해 저를 범죄자로 몰아가고 초점을 돌리고 있다며 국민들이 진정으로 알고 싶어하는 것은 송하윤이 왜 전학을 갔는지, 그리고 그것이 학교 폭력 때문인지 여부라고 강조했습니다. 오 씨는 송군이 반포고에서 구정고로 강제 전학을 당한 것은 자발적인 것이 아니라 집단 폭행 가해자로 지목된 후 징계 조치, 8호 조치 강제 전학에 따른 것이라는 다수의 동기와 목격자 증언이 일관되게 있다고 주장했다. 현재 미국에 거주하는 미국 시민권자인 오 씨는 경찰 수사에 협조하지 않아 수배자 명단에 올랐다는 신고에 대해 언급했습니다. 오 씨는 해외 거주로 인해 직접 출두할 수 없다는 사실을 명확히 설명했고 수사가 중단되었습니다. 소환 통지서는 공식적인 수배와는 다릅니다. 단순히 장기 해외 거주로 인해 수사가 중단되었음을 나타내는 행정 절차일 뿐입니다. 라고 밝혔습니다. 오 씨는 소환장을 도주범과 동일시하는 것은 저를 범죄자로 몰아가려는 악의적인 사실 왜곡입니다. 이러한 주장은 명예훼손에 해당하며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. 라고 오 씨는 지난해 4월 JTBC 범죄수사대를 통해 송하윤을 처음 고소하며 2004년 8월 고등학교 시절 송 씨로부터 9공분 동안 수차례 뺨을 맞았다고 주장했습니다. 오 씨는 송 씨의 소속사 관계자와 주고받은 인스타그램 DM과 카카오톡 메시지도 공개했습니다. 당시 송혜교는 고발자와 아는 사이도 접촉한 적도 없다며 혐의를 강력히 부인했습니다. 소속사 킹콩바이 스타쉽 측 역시 사실무근이라며 강력히 부인하며 고소인과 프로그램 방송에 대한 민형사 소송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. 7월 2일 법무법인 지음송 변호사팀은 오 씨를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사기에 의한 업무방해 혐의로 형사 고발했습니다. 경찰은 수사를 시도했으나 오 씨는 미국 시민권을 주장하며 협조를 거부했습니다. 5월 소환장을 발부받아 수배자 명단에 올랐습니다. 라고 밝혔습니다. 성명에서는 송하윤 측이 미국에서 법적 조치를 고려하고 있으며 허위 주장을 퍼뜨린 다른 사람들을 상대로 민사 및 형사상 책임을 물을 수도 있다고 덧붙였다.
이에 대해 오 씨는 저는 사실을 조작하거나 왜곡한 적이 없으며 무고죄로 법적 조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. 라고 주장했습니다. 7월 5일 지음 씨는 오 씨가 소환 통지를 받은 것은 사실입니다. 송하윤 씨가 오 씨를 폭행한 적도 없고 학교 생활기록부 등 여러 증거를 제출하여 강제 전학 사실이 없음을 입증했습니다. 라고 재차 확인했습니다.